까만 땅 외진 산골 빈대 절터 있었더라. 깨진 기와 돌호박엔 노승 숨결 어려 있고 감나무 텅 빈 속은 번외도가 반야된 듯 백년풍산 맞이하며 세움 쌓아 띄우나니 그 이름이 불땅골 불땅골이 되었더라. 불땅골에 어린 얘기 실밥 뽑듯 뽑아내어 아픈 속살 쓰다듬어 생살나게 하는 마음. 걸음마다 얽힌 고뇌 지혜로운 빛이 되어 빗장 마음 열어놓고 본래 면목 드러내니 그 노래가 불땅골 불땅골이 노래더라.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꿈속의 인연들 세 번째가 시작이 되겠습니다. 인연법입니다. 모든 것은 인연 따라 나타났다가 사라지게 되는 인연법이 불교의 본질이죠. 창조론도 아니고 우연도 아니고 다만 인연이 되어서 이 세상에 인간으로 태어나졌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느티나무 아래에 이 밤을 지샌 두 꼬마들과 스님이 만났더니 꼬마들이 스님을 보자 놀라가지고 할매를 부르면서 울었다고 했죠. 그래서 그 스님이 동자 둘을 데리고 절로 올라왔습니다. 여기에 올라와서 이제 이 꼬마들은 스님을 따라서 암자로 올라와 스님이 마련해 준 따뜻한 밥과 국을 먹고 이제 살만하다는 표정을 지었다. 그러니 밤새 그 느티나무 속에서 자는 둥 마는 둥 하면서 이 불안에 떨고 있다가 절에 와서 국과 밥을 마련해 주니까 이제 살만해서 두 형제가 이렇게 아주 팔을 뻗쳐서 즐거운 모습을 짓고 있었죠. 그뿐만 아니라 벽장 속에 있는 맛있는 사탕도 꺼내 받았으니 더욱 신바람이 났다. 여러 가지 알록달록한 이 사탕도 꺼내주니까 얼마나 좋았겠어요.
그래서 이제 밥을 먹고 사탕도 먹으면서 이 스님과 마주 앉았습니다. 그리고 나선 스님과 마주 앉아 이야기를 나눕니다. 너희들 어느 동네에 사느냐? 이렇게 무착 스님이 물으니까 몰라요. 아이, 두 꼬마가 동시에 자기들이 산 동네가 어딘지 모른다고 대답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다는 말이 어디서 왔는지 알 수 없습니다. 나는 9살이고요. 동생은 8살이라요. 그래서 나이는 한 살 터울로 아마 그 9살, 8살이라고 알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래도 한 살 더 위의 형이라고 대답은 형이 또박또박 했다. 그러면 너희 부모님은? 무착 스님이 그렇게 물으니까 두 형제가 없어요. 또 이렇게 부정적으로 대답을 합니다. 그래. 그럼 부모님 얼굴도 모르는가? 그래 또 물으니까 몰라요. 할매 말이 내가 2살 때 어머니는 어디로 갔고 아버지는 경찰서로 끌려갔대요. 아이, 그러는 게라. 그러니까 이 무착 스님이 너희들 여기 참 잘 왔다. 그런데 이 산골에서 나하고 같이 살 수 있겠나?
그렇게 물으니까 아주 둘이 좋아하면서 아이고 스님과 같이 살겠다고 그렇게 말을 하면서 대답을 하기를, 우리 할매가요 아무리 가락해도 무조건 안 간다 하고 눌러붙어 있으면 명도 타고 이 복도 타고 좋은 일이 생길 거라고 꾹 눌러 눌러 있으라고 그렇게 말했어요. 이렇게 대답을 하는 겁니다. 그 말을 들은 무착 스님이 그래 그래 잘 됐다. 나도 혼자 살다가 귀엽고 잘생긴 너희들 형제들이 오니 신이 난다. 그렇게 말을 하니까 애들이 얼마나 좋아하는지 무착은 아이들과 대화를 나누면서도 마음 한자락은 지난밤 꿈과 연결되어 지금도 황룡의 등을 타고 허공을 나는 듯이 성스러운 감흥에 휩싸였다. 그 지난밤에 청룡과 황룡이 승천을 하는 모습을 보고 참 이 애들이 보통 애들이 아니라고 하는 그런 느낌으로 애들을 대하고 있었지요. 춥던 차에 뜨뜻한 밥과 국을 먹고 사탕도 또 스님하고 이렇게 살아도 좋다는 허락을 받아놓으니 신이 나지요. 이 배가 부르고 이런저런 말이 이어지자 이제 아이들도 이 연신 생글거리며 스님을 빤히 쳐다보다가 신기한 듯 물었다.
그런데요, 왜 머리가 하나도 없어요? 나는 스님이란다. 스님은 머리를 깎고 살거든. 왜 그리 반질반질 하는데요? 자주 깎으니까. 스님이 뭔데요? 이렇게 말문이 터지자 두 형제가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묻는 것이었습니다. 아, 스님은 부처님 제자로서 도를 닦는 사람을 그렇게 부른단다. 그럼 스님 아버지는요? 또 그렇게 물으니까 부착 스님 대답이 아버지도 스님이고 그 스님의 아버지도 스님이었단다. 할아버지의 할아버지도 또 스님이셨고. 그러니까 애들이 말이 이상하다 싶어가지고 자꾸 따져 묻는 겁니다. 생글생글 얼굴이 익어가지고 웃어 죽겠다는 식으로 두 아이는 서로 얼굴을 쳐다보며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머리를 긁적거렸다. 그래서 그 눈치를 보고서 무착 스님이 그러니까 먼 옛날부터 스님 집안이 되어서 이 불당골에서 계속 살게 된 거지. 그럼 스님 아들도 스님이라요? 또 이렇게 맹랑하게 물었지요. 그건 아니지. 난 아들이 없어.
옛날엔 스님들이 결혼을 해서 그렇게 되었지만 지금은 공부만 하다 보니 장가들 틈이 없어서 아들을 못 두었다. 그러니까 내 아들은 너희들 청용인 셈이지. 장가도 안 가고 단번에 멋진 두 아들을 두게 되었으니 내가 기분이 좋구나. 이렇게 무착 스님과 꼬마들의 대화가 지속이 됩니다. 그러니까 스님, 우리도 참 좋아요. 이 좋은 곳에서 스님과 같이 살게 되어서요. 마치 떠돌아다니다가 우리 집에 온 것처럼 편안하고 좋아요. <clears throat> 이렇게 두런두런 얘기를 나눕니다. 두 아이는 번갈아가며 대답하다가 서로 손을 맞잡고 그저 좋아서 어쩔 줄 몰라 했다. 그래서 이제 셋이서 신바람이 나서 이런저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무착 스님 꿈에 청룡 황룡이 참 승천나는 꿈을 꾸었는데 마치 이름을 묻고 보니까 하나는 청이고 하나는 이 용이 되었으니까 그 꿈과 자꾸 연결지어 보면서 무착 스님은 기분이 훨씬 더 좋아졌죠. 그렇게 얘기를 하다가 보니까 해는 벌써 중천에 떴고 나무들 끝자락마다 푸른 기운이 돌면서 봄을 빨아 올리고 있었다. 감자밭 두둑 위 죽은 잔디 속에서도 푸른 쑥들이 뾰족하게 제 모습을 보였고, 해우소 근처 양지 바른 언덕엔 노란 산수유와 빨간 진달래가 봉오리가 서로 먼저 봄을 맞을세라 시샘하듯이 꽃망울을 터뜨리고 있었다.
어디서 왔을까? 몇 마리의 벌과 나비들이 꽃향기를 맡고 앵앵거리며 주변을 맴돌고 있었다. 봄이 되면은 제일 먼저 피는 것이 노란 산수유고 두 번째가 빨간 진달래입니다. 꽃향기가 있으니 어디에선가 벌과 나비가 찾아와서 꿀을 빨아먹고 있는 따뜻한 봄날의 전경이었습니다. 그렇듯 세월은 흘러 흘러 봄이 가면 여름이 오고 낮이 지나면 밤이 오길 반복하나니 불당골의 세 사람도 그 무상의 힘에 실려서 변화를 이고 산다. 이렇게 불당골에 청룡과 항룡 두 꼬마가 들어와서 혼자 지내고 있던 무착스님과 함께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지나가고 꼬마들도 글을 배우면서 몰라보게 키가 불쑥불쑥 커지는 그런 세월을 불당골에서 맞고 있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오늘은 여기에서 멈춥니다. 잘들 계십시오.